올라오다가 그 도시가 하나 있지. 뭐 아이고 뭐더라.
양산?
밀양.
어, 밀양.
아, 밀양.
어, 밀양.
음.
밀양에서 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음. 수풀림자가 아니고 이거 맡길림자라 그래. 그 그 그 그 이제 임씨 가문에서 태어나셨는데 에, 여기에 김천에 이제 열다섯 살 때 이제 요 오신 거예요.
음, 밀양.
와가지고 근데 근데 마침 그때 스님이 낮잠을 주무셨어. 근데 그 절에 그 직지사 바로 여 입구 이제 그 큰 나무가 또 있었는데 그 한 그루에 용이 한 마리 타고 올라가는 <laughs> 꿈을 꿨다 이 말이요.
음.
그래 깨보니까 꿈이라. 그래 이 이제 스님이 그 대문간에 나가 보니까 옷을 남루한 옷을 입은 소년이 거기 하나 서 있는 거요. 그래 보니까 아니, 예사롭질 않네. 그래 그것은 이제 머리 깎고 이제 막 이제 중이 된 거요. 근데 그 후에 보면 그분이 성과에 합격한 게 열여덟 살 때 성과에 합격으로 한 거 돼 있는데 그분의 그, 음, 어, 그 사명당 스님이 정 김천승 하는 시가 있어요.
음.
김천 스님에게 주노라.
음.
그런데 일주 김천 삼십 년 한때 김천에 살았는데 은 삼십 년이 흘렀네.
음.
그러니까 한 스무 살 때라고 생각한다면 한 오십 가까이 됐어요. 오십은 안 넘질 안 하고.
음.
이제 그때 에, 이제 김천 직지사에서 왔습니다 하고 어떤 젊은 스님이 이제 인사를 하니까 반가워서 네, 내가 머리가 그 참 스님이 됐던 그때서 왔다 하니까 반갑네 말이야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에, 뭐 점심을 같이 먹었는지 어쩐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며칠 머물렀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어쨌거나 그때 얼마나 반가웠던지 이 시를 지으셨다 이 말이요.
음. 음.
그런데 음, 그래 일주 김천 삼십 년 기시신법 어, 요 다음에 얼른 고세 만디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한마디로 부처님의 도를 내가 언제 따라갈까 그런 문구요.
음. 음. 음.
기시신법 언제 내 마음의 신법 이 수련하는 것이 부처님을 따라갈까 그런 거긴데 얼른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.
음.
그 다음에가 동유우향 남중거 동쪽에 논이다가 이제 또한 나는 남, 남으로 간다.
음.
음.
근데 마지막이 이게 기가 막히네요. 이발 구능 반야전 아까 오면서 내 얘기하다 말았는데 이발 어떤 스님이 도를 닦다가 어, 닦다가 자기 대달만 야 이놈이 내 도를 이을 만하다.
이발.
음.
꼭 할 때는 뭐 어떻게 하느냐? 자기 어, 입었던 옷과 먹던 밥그릇을 물려주는 거야.
밥그릇.
죽을 때 말하자면 죽기 전에 야 이놈 네가 내 도를 이어라.
음, 음,
그런데 이발 구능 내 곳과 이 밥그릇을 너에게 물려주겠다.
아,
이발 구능 반야전 한밤중에 내가 전하겠다.
음.
야 이게 무슨 말인가. 내가 요, 요 마지막 이 문구가 참, 참 그래 오늘 우리가 무엇 때문에 여가는 <laughs> 그래 그러던 차에 아유 보니까 이 오백억이 들었어요.
음, 예, 음,
뭐 오백팔십억인가 엄청난 돈인데 여기에 이게 이제 사명당 이 공원을 만들고 이 탑을 세운다 그래요.
음,
옳다. 그러면 여기에 반드시 이 시가 어?
음.
음,
저 밑에 바로 들머리에 사람들이 이 시가 나는 어?
음,
딱 나와 있어 가지고 누구든지 보면 야 하리라고 생각했어. 와 보니까 암만 옳다고 봐도 이 시가 그래 내가 이거를 글로 써가지고 그 생명 그, 그 등불 거기에다 실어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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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걸 갖다 시장한테 내가 보냈어.
음,
그 시장이 당장에 말하자면 이걸 갖다가 나는 이제 했으리라 싶어가지고 한 달인가 두 달 후에 가봐도 역시 그대로라.
음.
그래 내가 알아보니까 이거 하나 고치는데도 뭔 법, 법 절차가 있어야 되고 어, 해가지고 그래 뭐 그,
음. 아.
음,
그, 그렇게 어렵다 하는 얘기요.
음,
아 이게 세상이 이렇구나.
음,
그래 내 생각에 오늘 어제 와서 하룻밤을 잠, 잠이상 가만 아, 정말 좋은 터에 자리 잡았고 우리가 여기서 참 이 귀한 모임을 갖는데
음, 음,
이 사명당 스님이 여기 가령 계신다 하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맞이할 것인가.
아, 야,
음.
우리가 이 야반전, 그래 야반전 그냥 한밤중에 널, 날 찾아오느라 하는 말은 무슨 말이겠느냐. 내가 이거 써서 미안해요.
어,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어.
야반전 제가.
한밤중에 그 낮에 와서 뭐 돌을 묻는 그게 아니야. 한밤중에도 뭔가 다 절실한 물음을 가져야 돼요.
음.
음.